일로와. 자, 너무 멈춰. 야, 렙업 했네. HP 많이 오르네. 기력. 그리고 무게 올려주고요. 오케이. 자, 이 정도 올려주고, 고기 좀 줄게요. 고기 좀 줄게요. 고기 좀 줘주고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. 거기 있어. 자, 이거 안장을 아마 여기서 만들어야, 대장간에서 만들 수 있겠죠? <clears throat> 아, 진짜 힘들었다. 아이고. 여기서 케찰 플랫폼 안장 이걸 만들어야겠죠? 시멘트 폴 120개, 실리카 진주 220개, 풀 120개, 진주 220개, 철죽이 180개. 얼마 안 들어가네요? <clears throat> 풀 220개, 200, 자, 300개 가져가고요. 그 다음에 진주 자, 200개 가져가고요. 그리고 철개 200개 가져가고, 오케이. 저기서 뭐해? 아, 내 여기로 가져왔대. 플랫폼 안장 맞죠? 케잘 플랫폼 안장. 케잘 플랫폼 안장. 파라케르. 파라케르는 뭐지? <clears throat> 파라케르? 브론토. 브론토도 플랫폼 안장이 됐구나. 케찰. 티타노사우루스. 티타노사우루스. 아까 제가 싸웠던 애가 티타노사우루스죠. 겁나게 강했죠. 케찰. 자, 넣어주고, 자, 넣어주고요. 뭐야, 왜 안 돼? 아, 진주가 20개 모질라네? 진주 없나? 아이, 또 가져와야 되네. 네, 집이 굉장히 <laughs> 좋죠. 집이라기보다는요, 작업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작업장. 작업장이에요, 작업장. 네, 작업장이에요. 이게 무슨 집입니까? 작업장이죠. 작업장. 작업장이에요. <clears throat> 작업장이에요. 일단 음식 좀, 우리 고기 범벅 찾아주고요. 자, 밥 좀 먹어주고. 아유, 자식. 아, 진짜 힘들었다, 너. 진짜. 아, 몇 번이나 죽어가지고는 이거 꼬셨으면 3마리 꼬셨겠다. <clears throat> 자, 케찰 플랫폼 한 장. 자, 제작해주고요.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자, 플랫폼 한 장. 오케이. 자, 플랫폼 한 장에서 뭘 할 수 있나요? 울타리를 세울 수 있나? 뭐야 이거?
치킨다리 연구소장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이거 최근에 나온 월드 맞나요?
아니요. 이거 하고 나서 최근에 나온 월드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. 이건 기존에 있던 아일랜드라는 섬 맵이에요. 똥이 무슨, 야, 똥이 무슨 보이십니까? 똥이 사라졌다. 뭐야, 똥이 사라졌네? 똥하고 저하고 크기를 비교해 드리려고 했는데 똥이 사라졌네요. 야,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, 오케이, 오케이. 저희는 렙업하면은 속도를 찍을 수 없네. 속도는 그대로네요. 속도는 그대로고, 얘로 들 수 있는 개체가 어느 정도까지 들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. 속도가 좀 느리긴 느리네. 케찰 플랫폼 한 장에다 위에다가 막 대포 만들고 그럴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. 자, HPU 계속 올려주고 한번 잠깐 타고 다녀 볼게요. 저거를 한번 한 마리 들어볼까요? 안 들어지는데? 안 들어지는데요? 왜 안 들어지지?
네, 이거 2명 이상 하는 게 더 재밌죠. 뭐랄까 좀 더 편하고 좀 더 하기 쉽죠. 저 지금 혼자 아주 그냥 피똥 싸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케자를 제가 꼬셨어요. 아, 진짜. 아, 진짜 힘들었다. 자, 여기서 내리면 여기 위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네요. 얘는 계속 떠있고. 그럼 여기서 총을 이렇게 겨눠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좀 쏠 수 있는 거죠. 이렇게. 자, 이렇게 되면 아까 그 티타 걔 어딨어? 그 자식 어딨어? 그 아까 그 못돼 처먹은 놈 어디 갔나요? 그 뚜껑으로 막 껍질 막 이상하게 생긴 놈, 그 티탄 어쩌고 저쩌고. 그 아까 무지막지하게 생긴 놈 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우리 편 애들 다 죽였던 애. 그 브론토사우루스처럼 생겼는데 껍질이 막 울퉁불퉁하면서 그랬던 애가 여기 근처에 있었거든요. 이 새끼 어디 갔어? 이 새끼 넌 죽었어 이제. 대포가 있어야 된다고요? 대포? 대포? 그거 이걸로만은 안 되려나? 자, 트리케라톱스 한번 해보죠. 트리케라톱스 한번 들어볼게요. 좀 너무 찌깐해서 못 들었나? 내 거는 들어지는데 왜 그 일반 몹들은 안 들어질까요? 뭔가 설정해서 해줘야 되나? 이건 제가 들어지거든요. 이건 제 거라서. 오, 트리케라 들어진다. 자, 던지고요. 미안해. 제 거는 들어지네요. 제 건 들어지는데 얘는 들어지나? 안 들어지네. 저 거북이는 들어지나요? 예, 거북이 한번 해볼게요. 이건 거북이 그냥 NPC인데 안 들어지네. 적은 안 들어지는데요? 우리 편만 들어지는데 뭔가 설정을 해줘야 되나봐요. 우리 편은 들어지는.
야, 미안해. 아이고, 아프겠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링크 한번 봐볼게요. 아, 지난번에도 링크 주셨는데 제가 지난번에 링크를 뒤늦게 복사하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. 지금 복사해 놓을게요. 자, 여기다가 우리가 뭘 지을 거냐면 좀 이제 강력한 거, 대포 말고 대포보다 더 강력한 거 있잖아요. 야, 니네 뭐해? 어? 멋있다. 얘네가 더 멋있는 거. 저는 솔직히 케잘보다 얘가 더 멋있네요. 야, 너 뭐야, 왜 따라와? 쟤는 어디 가지? 아, 싸움 났구나. 여기서 강력한 거 있지 않나요? 일단 무기류에서 탄환, 폭발물, 화기, 장착물. 아, 이거 장착물 아니고 방어타워 같은 거, 구조물류, 방어시설. 아, 이거 기뢰밖에 없네? 뭐야? 네, 잡았어요. 아, 진짜. 제가 안 가봤던 지역, 제가 유일하게 안 가봤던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돌았는데, 이렇게 제 마우스를 보시면 이렇게, 뭐야, 이렇게 돌았는데, C 모양으로 돌았거든요. C 모양. 여기 비어있는 이 C의 구멍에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잡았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힘들었네요. 무기류에서, 화기에서 봐야 되나? 대포 같은 거 설치하는 거 따로 있지 않나요? 아래쪽에서 이전에 보니까 그 집에다가 이거 미니건 포탑 이런 거 설치할 수 있지 않나요? 미니건 포탑? 로켓 포탑.
이건 뭐죠? 이건 뭔지 모르겠네. Heavy auto turret? 이건 내가 만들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고, 로켓 포탑, 포, 탑. 재료가 만들 수 있겠는데요? 네, 이상하게 제가 집념의 게임을 하게 되면 어떤 게임을 하든 왜 이렇게 재수가 없지? <laughs> 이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가지고, 일정 구역의 적을 자동으로 공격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총알을 소비하고, 총알을 이걸 설치할까요? 이거? 이거 어떤가요? 미니건 포탑. 기가노토가 아까 그 티라노같이 생긴 애 맞나요? 그 겁나 센 애? 그 제가 죽었던 애? 아, 죽을 뻔했던 애? 뭘 짓는 게 좋을까요? 가야죠. 리벤지 그 녀석뿐만이 아니에요. 미니건 포탑도 괜찮을 것 같고, 로켓 포탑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로켓 포탑도 괜찮은 것 같고, 이거는 일정 구역의 적을 자동으로 공격하도록 설정하는 거고, 미니건 포탑? 근데 미니건 포탑은 총알 너무 소모가 심할 것 같아요. 이거를 만들려면 철주개가 1100개가 필요하네요. 우리 철주개 많이 만들었을 거예요. 97개? 뭐야? 463개. 아, 근데 우리 이거 하기 전에 그거 먼저 해야 돼요. 그 뭐야, 공업용 그 거시기 지워야 돼요. 공업용 그거. 공업용 뭐야 그거. 공업용 화로라고 이거보다 좀 더 빠르게 철을 재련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거를 지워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, 진짜 너무 힘들었네요. 아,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. 금방 할 줄 알았는데 진짜 힘들었네요. 공업용 화로를 먼저 만들어서 이걸 빨리빨리 철을 재련할 수 있도록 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테크를 올리던 뭘 하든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까 주개만 넣으면 될 수 있게 저희가 세팅을 해놓고 왔죠. 주개는 이제 충분할 겁니다. 철주개는 충분할 거예요. 오케이. 자, 단품 제작해주고요. 아이고. <clears throat> 아, 그러면은 위에서 총알도 만들 수 있게 총알 만드는 것도 저희다 제작을 할 수 있나요? 전기까지 하려면 좀 자리가 부족하려나? 자리가 부족하려나? 공업용 화로. 어우, 밖에다 설치해야겠는데? 공업용 화로는 밖에다 설치해야겠는데요? 여기다가 플랫폼 하나 지어가지고 제작, 플랫폼, 석재 플랫폼 하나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또 하나 더. 그 자식이 한 대 맞고 떨어진 거예요. 한 대 맞고 떨어져가지고 다시금 도저히 못 찾겠는 거예요. 여기저기 가봐도 없는 거예요. 어디 떨어진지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처음에 그 총을 발사했던 지역으로 가가지고 다시금 갔습니다. 다시 갔어요. 다시 가가지고 찾아냈죠. 그 자식을 찾아냈어요. 이거 어떻게 지워야 되냐 이거. 전기 있어야 될 텐데. 전기 있어야 될 텐데요 이거. 안 지워지네. 여기 앞에다쯤에 지어야 되나? 일단 공업용 화로 한번 읽어보죠. 이거 전기 필요한가? 전기가 당연히 필요하겠지? 작동하려면 가솔린이 필요합니다. 가솔린이 필요하네. 그러면은 전기가 필요 없다는 거고 조금 떨어져서 지어도 무관하다 이 말인 것 같아요. 조금 떨어져서 지어도 무관하다 이런 것 같아요. 우리가 짓는다면은 우리가 엿다 지읍시다. <clears throat> 요따가 짓고 요따가 지으면 될 것 같아요. 요따가 그리고 또 였다가. 아, 근데 집 이사 가고 싶은데 이거 이사를 못 가겠네. 이렇게 지어놓으면 집을 이사를 못 갈 텐데요. 이거 일단 다 철거해. <clears throat> 철거할 것까지는 없겠다. 철거할 필요까지는 없고. 자, 배치를 해놓죠. 아, 힘들었다. 왜 여기 위엔 안 지어지지? 자, 오케이. 지었네요. 자, 여기다가 이제 철을 다 넣고 싹 다 돌리면 될 것 같아요. 얼마나 빠를지 몰라서 조금만 덜어서 가볼게요. 좀 많이 덜어서 나머지 한 200개 정도는 남겨놓고. 얼마나 빨리 되려나? 일단 목재, 집. 짚은 안 들어가네? 목재 필요 없네? 아, 목재 필요한가? 가솔린. 가솔린 줘, 가솔린. 아, 가솔린 엄청 많이 썼네. 야, 이거 전원 꺼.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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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자, 가솔린 좀 가져와서 가솔린도 좀 만들어야겠네. 이거는 하루 종일 돌아가네요. 하루 종일 돌아가네, 저거. 전기 안 낀다고 해놓고선 그냥 하루 종일 돌리고 있네. 자, 가솔린 넣어주고 작동. 이거 빼도 되나? 나무 빼도 되나요? 가솔린만으로도 이거 되겠죠? 한 번에 많이 되네. 20개씩. 근데 이 정도로 부족하겠다. 이거 하나로 부족하겠는데? 야, 저 꼬셨습니다. 어디 갔나요? 네, 어디 갔어? 야, 어디 갔어? 야, 어디 갔니?
얘 어디 갔지? 얘 어디 갔나요? 야, 이씨, 어디 갔어? 얘 어디 갔나요? 얘 어디 갔지? 잠깐 내가 이거 하는 사이 어디 갔지? 어? 아니, 진짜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아닌데. 어디 갔나요? 야. 야, 니가 꼬셔서 어디 데려갔지? 어디 갔어? 새끼야, 임마. 어디 갔어, 이 자식아, 임마. 야, 어디 갔어? 아, 어디 갔나요? 아, 진짜 어디 갔... 아, 진짜로 어디 갔지? 잠깐 저, 진짜 잠깐 철광석 저거 좀 세팅 좀 하고 있었는데 어디 갔나? 여기 위로 갔나? 아래로 갔나? 이 아래로 갔을 것 같아요. 이 아래에서 싸움이 잘 벌어지니까 이 아래에서 애들 도와주고 있는 거 아닌가? 야, 넌 여기까지 왜 왔어? 너 따라와. 까치, 너 따라와. 너 왜 여기 있어? 따라와. 아, 진짜 어디 갔지? 얘만 없네? 아니, 진짜 어디 갔지? 능력자는 여기 있고. 아, 우리 제이슨 어디 갔나요? 제이슨? 이슨아. 아, 장난치지 말고 지금 여기 있어? 아, 얘 불나방 여기 있네. 아, 야, 비켜봐, 비켜봐. 불나방 여기 있네요. 너 따라와. 너도, 배트맨도 여기 있네?
아, 어디 갔나요, 진짜? 아, 진짜로 어디 갔지? 아, 장난하지 말고 너 어디 갔어? 어디 가서 장난치고 있는 거야? 아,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아, 애들 다 중립적으로 바꿔주고. 야, 빨리빨리 와라. 쟤네들 뭐하고 앉아있어, 저기서. 내가 자유행동도 안 시켜놨는데. 저기 있나? 없는데? 아, 진짜 어디 갔나요? 진짜 미치겠네? 진짜 어디 갔지? 가만 있어봐. 아니, 갈 데가 없는데? 진짜 미치겠네. 얘 갈 데가 없는데요. 하늘로 올라갔다고요? 아니에요. 그럴 리가 없어요. 예, 진짜 어디 갔지? 어디 가서 두드려 맞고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 제이슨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아, 여기 있네. 너 거기서 뭐 했냐? 거기서 뭐 했어? 빨리 와. 애들 이거 개판이네, 이거.
<laughs> 제이슨 이거 개판이네 진짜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너 따라와. 제이슨 따라와. 멈춰. 얘를 중립적으로 바꿔놓고요. 얘는 착지를 할 줄 모르나? 얘한테 뭘 해줘야 될까요? <clears throat> 지금 미사일 터렛을 설치한다고 한다면 480. 빨리 하네. 이거 되게 빨리 하네. 철 재련 되게 빨리 하네. 제가 아까 포탑을 보고 있었는데, 포탑 이걸 설치해줄까 합니다. 시멘트 폴 300개랑 전자장치 500개, 전자장치 500개? 어우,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 근데 그 벽을, 러브 어메이징 그레이스님 안녕히 주무셨나요? 이제 곧 종료해야죠. 그 벽을 지어줘야 되나요? 벽을 지어줘야 합니까? 벽은 여기서 아니네요. 건물벽 지어서 taming한 공룡 태우고 복귀하라고요? taming한 공룡을 태울 수가 있나요?